이번에는 청기 백기 게임에서 제일 중요한 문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작위수를 이용해 문제가 좀 더 다양하게 제시되도록 만들어 볼까요? 문제 글상자 오브젝트를 선택합니다. 시작 카테고리에 시작하기 버튼을 클릭했을 때 블록을 가져오고요. 자, 먼저 초시계를 숨기기 위해 계산 카테고리에서 초시계 숨기기 블록을 가져옵니다. 그런 후에 게임 시작을 알리는 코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상자 카테고리에서 글상자에 무엇 무엇이라고 글쓰기 블록을 가져오고요. 여기에 게임 시작을 알리는 문구 청기 백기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라는 문구를 이렇게 추가합니다. 이번에는 문제 번호를 체크하는 변수, 점수를 체크하는 변수, 그리고 문제의 정답을 저장하는 변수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속성 탭을 선택합니다. 변수를 클릭하고 변수 추가를 클릭합니다. 자, 변수 이름에 번호라고 입력하고요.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변수 보이기는 체크를 해제합니다. 다시 변수 추가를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점수라고 변수 이름을 주고요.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변수 보이기의 체크를 해제합니다. 다시 변수 추가를 클릭합니다. 이번에는 정답이라고 하는 변수를 입력하고요. 확인 버튼을 클릭합니다. 마찬가지로 변수 보이기 체크를 해제합니다. 자, 블록 탭을 선택합니다. 블록 탭으로 돌아와 사 초 기다리기 블록을 추가합니다. 흐름에서 기다리기 블록을 가져오고요. 자, 기다리는 시간을 사 초로 지정합니다. 그런 후에 다시 초시계를 시작하기 위해 계산 카테고리에 있는 초시계 시작하기 블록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자, 이번에는 번호 변수에 일을 더하고 몇 번째 문제인지 표시하는 코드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흐름 카테고리에서 계속 반복하기 블록을 넣어주고요.
번호 변수 값을 증가시키기 위해 자료 카테고리에서 자, 번호에 일만큼 더하기 블록을 이렇게 연결시켜 주고요. 그런 다음에 몇 번째 문제인지 표시하기 위해서 자, 글상자에서 글쓰기 블록을 다시 가져오고요. 여기에 앞쪽에는 번호 변수의 값에 숫자를 넣고 뒤에는 몇 번째 문제라는 글자를 함께 표시하기 위해서 계산 카테고리에서 자, 합치기 블록을 이렇게 가져옵니다. 그런 후에 앞쪽에는 자, 번호 변수 값을 넣어주고요. 뒤쪽에는 번째 문제라고 글자를 이렇게 추가해 줍니다. 자, 그런 후에 다시 한번 기다리기 블록을 넣어주고요. 시작이라는 글씨를 추가하기 위해 글상자 카테고리에서 자, 글쓰기 블록을 다시 가져오고요. 여기에 시작, 문제의 시작을 알리는 시작이라고 하는 문구를 넣어줍니다. 그리고 다시 기다리기 블록을 추가하고요. 자, 기다리는 시간을 일 초로 지정합니다. 자, 그런 후에는 시작 카테고리에 있는 문제 시작 신호 보내기 블록을 이렇게 추가해 줍니다.